에어비앤비도 괜찮아. 삼십팔만 원. 내 기현이 형아니?
기현이 오빠 불러. <laughs> 잘 구경해 소문이 멀리 퍼지게 날 마음대로 욕하게 마저 해도 될까? 낙낙! 가사 절지 않으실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오빠, 같이 문채는 실할 일 없고 도시락을 사가요.
헐, 맛있겠다. 꽃게장. 야, 뭐, 먹고 뭐 할게요?
아니, 아쿠아리움 가던가. 그래? 일곱 시까지요, 근데.
아, 진짜?
그럼 내일 가요.
콩끝 잡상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맛있어? 응. 그 곰돌이?
어.
뜨거워?
어, 마그마를 먹는 줄 알았어. 어머, 이거 뭐야?
아, 나 진짜 하고 싶어.
이 센스쟁이 뭐야? 이거 왜 발라줘?
이게 뭐야? 어, 새우 논쟁.
너
나, 나는 그거 된다 파라니까?
너무 감동이야. 너 나 좋아해? 많이 먹고 싶은데?
저런 애는 까주면 안 되는 거야.
조금만 먹고 싶은 건 어떻게 먹고 싶은 거지?
만 원어치 이렇게?
응. 그러면은 횟집에 가가지고 그거 먹고 있는 아저씨들한테 가가지고 한 입만 달라고. 그렇게 먹을 수밖에 없어. 조금만 먹고 싶으면 알았지요?
많이 먹고 싶어.
그래, 그럼 먹으러 가야지.
밥 추가해? 난 추가할래.
나도.
저 공기밥 두 개 주세요. 안 먹어? 나 배불러.
쟤 왜 저래? 너 뭐 먹고 왔지?
내가 부족하면 한 끼 잘 나올게.
싫어, 싫어.
나 한 끼도 못 먹는단 말이야.
남기는 한이 있더라도 줄 생각 없어.
저 죄송한데 밥 하나만 더 주세요.
국물만 있어도 그냥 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응, 간장이랑 진짜 맛있어.
모이핑?
드리핑 아니고?
엔씨와이 비스토니 커피?
엔시티요? 비스토니? 비스?
응. 아, 케이블카 한번 탈래?
나 너무 좋아. 아니, 꺼내. 미친 거 아니야?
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.
풍족해, 풍족해. 이게 뭐라고요? 약간 거들기. 너무 가벼워요. 좋아요. 너무 무거워 보여서요.
Zero, zero, lucky, damn. 어, 나 이거 너무 좋아. 이거. 어, 이게 머리 너무 예쁜데? 어, 그냥 이거 너무 예쁜데?
너나 애들 다 예뻐. 심지어 야, 창빈 베르모야. 와, 레전드 아니냐고.
와.
미친 것 같아. 와, 야, 유기현 레전드인데? 저 주황머리? 넌 자몽이 좋아?
저 내 미니 오빠.
오렌지가 좋아?
정신 차려.
오빠! 어디 갔어? <laughs> 저 오빠 잘생겼다. <laughs>
왜 나무 오빠가 알았어? 유기한. 지금 짠.
와!
아, 나 이거 좋아.
나도 나도 토할 것 같아.
좋을 것 같아.
어, 나 이거 진짜 좋아해. 경복궁.
나도 이거 좋아해. 와.
경복궁 갬블러. 나 저 반팔에 저 그 <laughs> 팔뚝이요.
내 사랑과 정성이?
야, 고마워.
좋아. 뭘 하겠다는 건데? 뭘 할 건데? 우리 함께 평 그거 해보자 이거야?
응.
우리 함께 평 그거 해보자.
귀여워. <laughs>
둘, 셋! 지금 시간 네 시 이 분. 웃음 참기.
오늘도
흔한 몬베베 취침 시간. 아, 저 새끼랑 나 쓸데없는 얘기하냐고 잠을 못 잤어.
네가 안 좋은 거야.
맞아.
내 아침 식사로 마라샹궈.
육만 원. 잠이 들겠어. 아, 잘 그냥 못 잔 거야, 이 정도면. 몇 시였지? 우리 그거 마지막으로 몇 시라고 찍은 게? 여섯 시.
여섯 시.
그때가 여섯 시야? 한, 어, 여섯 시. 여섯 시 반에 잤겠다.
나 내 것도 좀 꺼내줄 수 있을까 혹시? 고마워요. 영상을 보면 항상 같은 걸 들고 오더라고.
응. 응? 응!
이거지. 근데 리얼 진짜 밥도둑.
응. 간장게장은?
그거 진짜 밥도둑. 우리 두 공기씩 먹었다니까 어제.
맛있었어. 입맛 없었는데.
그렇게 먹고 밤에 또 먹은 거야.
밤에? 뭐 안 먹었다.
밤에 우리 많이 먹었어.
맛있어?
응.
맛있어?
응.
맛있어? 맛있어? 맛있어?
아, 맛있다고 했잖아요, 아줌마.
이렇게 이제 잘해서
이일 공육일삼? 어, 십이, 십이. 자, 우리 오늘 이틀 동안 여러분 노셨잖아요.
네. 네. 네.
<laughs> 귀여워. 이틀 동안 이제 재밌었던 일 한 가지씩.
나부터 할래. 아니, 나부터 할래. 나부터 할래. 나부터 할래.
케이블카.
케이블 얘기할 것 같으니까. <laughs> 나부터 할래.
자, 그러면은 질문한 사람의 재량으로 적도하겠습니다. 저는 추운지 모르게 잤어.
<laughs> 케이블카 왜 저래?
그냥 잔 거 같아.
너 내가 기도해줬어.
진짜?
어, 주먹 갈겨서.
몰랐어. 어? <laughs> 다시 얘기해 먹으라고?
기억 잃었지?
어, 주먹으로 갈겼다고?
<laughs> 아니, 현우 파이터 머리 기억나?
어, 진짜 그 오빠는 파이터야, 그때.
그 주원이 난닝구 그걸 그거 입고 나오셨잖아 그때.
현우 오빠 과감하지?
어.
응. 근데 또 숨 쉬니까, 여기가 살아 숨 쉬니까. 어, 개맥이네. <laughs>
<laughs>
어, 여수야, 우리 간다. 잘 있어라, 김여수. 안녕. 김씨였나요?